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디자인 작업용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고사양 그래픽 성능과 표준형 크기로 적당한 화면 크기로 구성된 100만원대 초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15인치 노트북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하는 디자인용 15인치 노트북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용 노트북은 외장 그래픽 RTX 탑재와 뛰어난 색 재현율 그리고 선명한 색감을 보여주는 사양으로 구성된 제품이 좋은데요. 해당 조건에 부합하는 노트북들의 종류는 다양한데 그 중에서 15인치의 표준형 크기로 디자인 작업에 좋은 많은 디자이너 분들이 선택한 15인치 크기의 노트북 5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베스트 5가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맥북 에어 M4 15입니다. 애플사의 뛰어나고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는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와 최대 500니트의 밝기로 낮에도 선명하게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는 맥북 에어는 13인치와 15인치의 크기로 구분이 되고 그 중에서 넓은 화면으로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편한 15인치가 인기가 많은데요. 특히 맥북 에어 M4 15는 기본 옵션 CPU 10코어에 GPU 10코어 그리고 램 16GB를 갖추고 있어서 디자인 작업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준을 충족시켜줍니다. 또한 가격대도 약 180만원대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200만원 이하의 노트북 중에서 최고의 노트북으로 불리는데요. 15인치 기준 11.5mm의 얇은 두께와 1.51kg의 가벼운 무게로 제작되어서 휴대하기에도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맥북 에어는 이전 M3 대비 기본 CPU의 코어수 자체가 8코어에서 10코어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디자인과 학생분들이나 입문형 디자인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이 추가 옵션 구매 필요 없이 기본 옵션으로 구매하기에 최적입니다. 이처럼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맥북 에어 M4 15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에이수스 비보북 프로 15 OLED입니다. 15인치 노트북 중에서 2D 디자인 계열로 가장 적합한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최적인 해당 노트북은 CPU 인텔 울트라 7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RTX 4050이라는 준수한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16GB로 옵션을 통해 최대 32GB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2D 계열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충분한 사양으로 저장 용량은 기본 512GB부터 최대 4TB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크기와 3K의 초고해상도, 최대 400니트의 밝기와 DCI-P3 100%의 색 전율을 지원해주고 OLED 패널의 선명하고 밝은 화면을 보면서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해당 노트북은 기본 옵션 약 180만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외장 그래픽이 탑재된 뛰어난 해상도와 색 전율을 갖춘 OLED 패널 노트북으로 디스플레이 사양이 중요한 2D 사진 및 영상 그래픽 디자인용 노트북으로 최적입니다. 이처럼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에이수스 비보북 프로 15 OLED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레노버 리전 5i입니다. 15인치의 노트북 중에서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디자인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최적인 해당 노트북은 CPU 인텔 i7 13세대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RTX 4060이라는 고사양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16GB로 옵션을 통해 최대 64GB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웬만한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충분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장 용량은 기본 512GB부터 최대 4TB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크기와 FHD 해상도 최대 300니트의 밝기와 sRGB 100%의 색 재현율을 지원해주고 144Hz의 고주사율 기반으로 부드러운 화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해당 노트북은 24GB 램 옵션의 가격이 약 150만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멀티태스킹 작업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나 고사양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인데요. 디스플레이 사양은 평범한 축에 속해서 시각 2D 디자인보다 산업 3D 디자인 계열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노트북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레노버 리전 5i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에이수스 TUF A15입니다. 15인치의 노트북 중에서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디자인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최적인 해당 노트북은 CPU 라이젠 7 8000번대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RTX 4060이라는 고사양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16GB로 옵션을 통해 최대 32GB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웬만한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충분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장 용량은 기본 512GB부터 최대 4TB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크기와 QHD의 고해상도 최대 300니트의 밝기와 DCI-P3 100%의 색 재현율을 지원해주고 엔비디아 그래픽과 연동되는 G-Sync 호환 기능으로 디자인과 그래픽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해당 노트북은 기본 옵션 약 150만원대의 가격으로 디자인용 노트북의 모든 조건들을 갖추고 있는 육각형 노트북 중 하나로 CPU와 GPU, 램 사양을 포함해서 QHD 해상도의 디스플레이와 뛰어난 색상 영역을 갖춘 고사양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150만원대의 디자인용 노트북 중에서 전반적인 사양을 두루 갖춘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신다면 해당 노트북이 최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처럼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에이수스 TUF A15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기가바이트 G5입니다. 15인치의 노트북 중에서 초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디자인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최적인 해당 노트북은 CPU 인텔 i7 13세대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RTX 4060이라는 고사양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16GB로 옵션을 통해 최대 64GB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웬만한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충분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장 용량은 기본 512GB부터 최대 4TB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크기와 Full HD 해상도, 얇고 샤프한 슬림 베젤 디자인과 144Hz의 고주사율 기반으로 끊김없이 부드러운 화면으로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사양은 평범한 축에 속해서 산업 3D 디자인 계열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하고 특히 해당 노트북은 기본 구성 가격대가 약 140만원대 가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가성비로 구매하시려는 분들에게 최고의 디자인용 노트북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기가바이트 G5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표준형 크기로 구성된 15인치 노트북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어떤 노트북을 구매해야 하는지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15인치 디자인용 노트북 구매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노트북들 이외에도 노트북과 관련된 좋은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노트북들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노트북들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